<laughs> 아빠랑 진짜 안 어울려.
왜 안 어울려, 바보야.
진짜. 지금 세계관 박살나는 사람인 것 같아.
빵 그거 배워가지고 엄마랑 이건 해야 되겠다.
응. 자본금이 있어야지, 그러면. 아빠 그래서 얼마 모았는데? 뭐야? 왜 할 일 없이 지나다니고, 왜 할 일 없이 지나다니고 있냐고.
아, 아빠 할 수 지나가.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응?
뭐 하는 거 있는 거야?
뭐 엄마 데려다주고 머리 깎고 왔지.
아,
이게 뭐야? 아빠도 이거 하나 사줘, 음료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내 거야. 이거 커피 먹어. 하나 사줄게, 커피.
커피 하나 사줘.
알았어. 이거?
어.
여기 빵 되게 맛있어, 근데.
10,000원이야?
어?
귤잼이 10,000원이야? 1,000원이구나.
어. 저거 되게 맛있어, 귤잼.
싸네. 1,000원이면 살만하네.
저 귤잼 저 바게트가 맛있어. 귤잼 바게트. 자, 나 일단 찍어볼게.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이런 거.
네네. 요거랑요. 아빠 라떼 먹지?
몰라, 네가 시켜.
어, 비정제 원당? 바닐라 라떼 이거 먹을래?
응.
바닐라 라떼인데 좀 덜 달게.
네. 아이스로 드릴까요?
그래서
아빠 이런 카페 와본 적 없지?
아빠 이런 데 들어갈 일이 없지.
두 개를 먼저
빵 그거 배워가지고 엄마랑 이건 해야 되겠다.
응. 자본금이 있어야지, 그러면.
자회사로 해가지고.
<laughs> 됐거든.
응?
자본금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자회사로. 야, 너도 회사를 키워야 될 거 아니야.
됐다고, 그건 내가. 아니, 그럼 내가 해주는 거잖아.
그렇게 해준 게 아니지.
둘이 열심히 돈을 모아서 해봐, 한번. 지금부터 딱딱 모아.
그렇게 됐다. 너도 문어발식으로 회사를 키워.
됐어.
응?
지금부터 모아, 돈을. 착실하게.
이런 거 해야 되겠다. 엄마
이런 거 자본금 1억은 있어야 돼.
1억이 더 들어가지, 이 바보야.
아빠 그래서 얼마 모았는데?
200만 원 모았다. 220만 원.
<laughs> 얼마, 전 재산 얼만데?
응? 220만 원 있다.
어?
220만 원.
거짓말 치지 마.
진짜 220만 원 있어.
어떻게 60살에 전 재산 220만 원이 있어.
이거 대접받는 것 같은데?
그치?
빵이.
맛있겠다.
응.
<laughs> 아빠랑 진짜 안 어울린다.
<laughs>
<laughs> 아빠랑 진짜 안 어울려.
왜 안 어울려, 바보야.
진짜 지금 세계관 박살나는 사람인 것 같아.
뭐.
맛있어 근데 이거? 나 안 먹어봤어 이거는.
이게 훨씬
이게 맛있지? 원래 바게트 빵이 맛있어.
난 바게트 빵을 좋아해.
아니 아니 이것도 이렇게 아 이거?
근데 왜 이걸 시켰어?
그냥 실험용으로 시켜봤어. 실험용. 진짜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 똑 솔직히 말해봐.
그걸 어떻게 60명이 나오냐. 에이.
나 예쁘게 생겼지?
응.
어? 아 진짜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봐.
예뻐.
진짜 솔직하게 진심을 담아서.
그래, 예뻐. 예뻐.
나보다나.
아니 어떤 아저씨가 내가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누가 아저씨가 나 자꾸 보는 것 같은 거야.
음, 음.
이상한 아저씨가.
혜인이가 더 이상해. 걱정 안 해도 돼.
알고 보니까 아빠였어.
아?
아, 정말?
나 카페에서 공부하는데 유리창에 보니까 아빠가 거울슬렁거리고 있어. 그래서 카페로 들어와가지고 빵이랑 우유 시켜주니까 자기도 이런 카페 하나 차려달래. 자기 이렇게 생기니까 내가 아빠한테 아빠 전재산 얼마 모았는데 아빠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말했거든. 잠깐 화장실 갔다 와서 나는 아빠가 없어졌어. 잔소리했다고 빵만 먹고 나갔잖아.
참나, 아, 진짜 우리 집에서는 아빠가 2학년, 혜인이 5학년 해줄라 했더니 안 되겠어.
응.
4학년 내려갔어.
아니야, 나는 그래도 5학년이야. 아빠도 하나 골라봐.
난 뭔 커피 이거 몰라.
어? 야, 여기 있어. 라떼 먹어. 아, 바닐라 라떼 이런 거 아빠가 좋아하겠다.
그래, 반이나
이거 봐봐. 거울 봐봐.
아빠는 껌에서 싫어.
V 해봐. 이렇게. 검해서 싫다고?
응.
난 까만데도 예쁘잖아.
나는 피부과 가고 싶어. 하얘지게.
어, 누구 보여주게?
그거 받았으면 좋겠어.
누구 보여주게?
그냥 내 만족이야.
먹어봐봐.
이게 내 거야, 이게?
응. 어때? 맛있지 않아?
나는
다방 커피가 제일 맛있어? <laughs> 나 어른들은 다방 커피가 제일 맛있나 봐.
그렇게 먹고 왔으니까, 그렇게 먹고 살았으니까.